칠백구십팔 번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는 모든 삼차 함수 에프엑스에 대해서 에프 영분의 에프 영의 최대값을 large M, 최소값을 small m이라 할 때 두 개의 곱을 묻고 있습니다. 어, 가조건부터 한번 볼게요. 함수 절대값 에프엑스는 x는 마이너스 일에서만 미분 가능하지 않다라고 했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은 우리 절대값 함수의 미분 가능성에 대해서 먼저 알아야 되는데, 자, 여기를 x축이라고 해볼게요. 자, 여기가 마이너스 일이라고 가정을 하면 만약에 에프엑스가 마이너스 일에서 함수값이 영이 아니라고 가정해 봅시다. 그러면 이렇게 마이너스 일에서 영보다 큰 케이스를 생각해 볼게요. 자, 얘가 f예요. 자, 그러면 절대값 f는 x축 아랫부분 접어 올리는 거니까 얘 그대로 얘가 절대값 f가 될 거예요. 그러면 당연히 마이너스 일에서 미분 가능하죠. 자, 또 마이너스 일에서 함수값이 음수였다고 가정해 볼게요. 그러면 접어 올리면 이렇게 되겠죠. 얘가 절대값 f가 될 거예요. 그럼 마찬가지 마이너스 일에서 미분 가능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마이너스 일에서 함수값이 영이 아니라면 절대값이면 무조건 미분 가능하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 만약에 마이너스 일에서 함수값이 영이라고 가정해 볼게요. 그럼 예를 들어서 이런 식으로 지나간다고 해봅시다. 그러면 x축 아랫부분 접어 올리면 자, 얘가 절대값 f의 그래프가 될 거고요. 자, 그림에서 보듯이 마이너스 일에서 첨점이 생기니까 미분 불가능해지는 거예요. 자, 그러면 마이너스 일에서 함수값이 영이긴 한데 이렇게 스쳐 지나간다. 즉 중근을 가진다라고 해볼게요. 그러면 x축 아랫부분을 접어 올리면 이렇게 돼버리잖아요. 그럼 얘는 마이너스 일에서 근이, 근을 가지더라도 절대값 함수는 여전히 미분 가능할 수가 있다는 거죠. 자, 그럼 무슨 말이냐면 마이너스 일에서만 미분 가능하지 않다라는 얘기는 마이너스 일에서는 이렇게 지나가야 된다는 거예요. 영이면서. 자, 그러면 나머지 점들에 대해서 만약에 근이 있다면, 예를 들어서 여기 알파에서 근이 있다. 그러면 이런 식으로 중근을 가져야 된다는 거예요. 뭐 베타에서도 근 가진다. 그러면 무조건 중근을 가져야 된다는 거예요. 나머지 x값에 대해서는 함수값을 가진다면 중근을 가져야 된다. 자, 그러면 이제 다 됐어요. 나 조건까지 한번 생각을 해보면 에프엑스는 영은 닫힌 구간 삼, 오에서 적어도 하나의 실근을 갖는데, 그럼 여기를 삼이라고 해보고 여기를 오라고 해볼게요. 그러면 지금 에프엑스가 삼차 함수니까 최고차항 계수가 양수인지 음수인지 모르겠죠. 그럼 최고차항 계수를 일단 a라고 하고요. a가 양수일 때부터 한번 고려를 해볼게요. 그러면 마이너스 일에서는 일단 근이 이렇게 어, 지나가야 돼요. 맞죠? 지나가고 삼과 오 사이에서 근을 가져야 되죠. 나 조건에 의해서. 그런데 거기에서는 중근 가져야 되니까 이런 식으로 그려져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x 값을 알파라고 하면 이 알파는 삼과 오 사이를 이렇게 움직이는 거죠. 물론 삼과 오를 포함해서 삼보다 크거나 같고 오보다 작거나 같은 범위. 자, 이렇게 되고 어, a가 최고차항 계수가 음수일 수도 있잖아요. 그 음수인 경우도 한번 생각해 보면 여기가 x축, 여기가 마이너스 일, 여기가 삼, 오라고 한다면, 자, 그때는 마찬가지 마이너스 일에서는 이렇게 지나가야 되고요. 삼과 오 사이에서 근 가지는 거는 중근을 가져야 된다. 그래서 마찬가지 여기를 알파라고 하면 알파는 삼보다 크거나 같고 오보다 작거나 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어, a가 양수든 음수든 일단 우리는 식으로 풀 거잖아요. 그 어떤 케이스든 식은 똑같이 나오는 거예요. 볼까요? 에프엑스는 최고차항 계수 a라고 하면 일에서는 근을 가지고 알파에서는 중근 가지니까 식은 이렇게 작성이 되겠죠. 여기서 a는 영만 아니면 돼요. 자, 우리 뭐 구해야 되냐면 에프 영분의 에프 영을 구해야 되고요. 자, 그리고 알파 범위도 나와 있는 거죠. 알파는 삼보다 크거나 같고 오보다 작거나 같다. 그러면 에프 프라임 엑스도 필요하니까 자, 에프 프라임 엑스 먼저 구하고 시작합시다. 자, a로 묶은 다음에 곱의 미분법이죠. 앞에 거 미분, 뒤에 거 그대로. 더하기 앞에 거 그대로, 뒤에 거 미분. 두 배의 x 마이너스 알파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에프 영분의 에프 영의 값을 물었는데 에프 영 같은 경우에는 여기다 영 집어넣으면 a 알파의 제곱이 되고, 에프 영은 여기다 영 집어넣으면 알파 제곱 마이너스 이 알파니까 a의 알파 제곱 마이너스 이 알파 이렇게 되죠. 그럼 a 약분하고 알파도 하나 약분하면 얘는 어, 이렇게 해볼게요. 바로 일 마이너스 알파분의 이라고 쓸 수 있겠죠. 결국은 에프 영분의 에프 영은 일 마이너스 알파분의 이로 표현되니까 자, 얘의 최대값 최소값을 구하면 되는 거죠. 근데 알파 범위가 나와 있으니까 자, 천천히 해보면 되겠죠. 자, 일단은 알파, 알파분의 일 값부터 구해보면 얘 둘 다 양수니까 오분의 일보다 크거나 같고 삼분의 일보다 작거나 같다. 알파분의 이 만들어야 되니까 양변에 이를 곱해주고요. 어, 그 다음에 마이너스 알파분의 이죠. 그럼 마이너스 곱하면 자, 여기다 적어볼게요. 마이너스 알파분의 이는 마이너스 삼분의 이보다 크거나 같고 마이너스 오분의 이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되죠. 그 다음은 다 일 더해주면 되죠. 일, 일. 그러면 일 마이너스 알파분의 이의 범위가 나오는 거고요. 얘가 뭐가 돼요? small m 값이 되겠죠. 그 다음 얘가 뭐가 돼요? 얘가 large m 값이 되겠죠. 두 개를 곱해달라 했으니까 자, 삼분의 일이죠. 곱하기 large m은 오분의 삼이 되겠죠. 그래서 small m, large m 곱은 오분의 일이 되겠네요. 따라서 최종적인 정답은 오 번이 되겠습니다.